자, 오늘 서리풀, 오늘은 며칠이죠? 구월 이십팔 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이고요. 오늘 서리, 서리풀 페스티벌에 왔는데 원래는 그 지순의 남편이 기획한 오케스트라를 보러 왔는데 비 때문에 취소가 되고 우리는 대신에 뭐 했죠?
네, 여러 가지 체험했습니다.
네, 우리 머그컵도 만들고 아빠는 에이아이로
먹을 거는 많은데 별로 안 사줘서 못 먹었어요.
에이아이로 작곡도 하고 그 다음에 인생 네컷 찍고 독립, 독립 영웅 사진도 에이아이로 찍고 그런 다음에 우리 이제 어디 갔지?
인생, 인생 컷도 찍고, 인생 컷도 찍었고,
예술의 전당 가서 세잔과 르누아르 작품을 봤는데 어땠나요, 엄마?
음, 르누아르, 아, 너무 좋았어요.
어떤 점이 좋았나요?
어, 르누아르의 작품이 그, 저, 나체? 나체를, 여기 목욕하는 나체 사진 많이 찍었다는 걸.
어.
많이,
엄마는
그걸, 그걸 나체라고 얘기하는 우리 써니님입니다.
<laughs>
누드를 예, 아주 고상하게 표현하면 나체가 됩니다.
누드.
아, 아빠는 르누아르가 좋아, 세잔이 좋아?
나는 르누아르가 좋습니다.
왜요?
예. 어, 색상이 부드럽고요.
어?
또 감성에 이렇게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이 많이 좋아요.
어, 어,
그럼 나는 세잔의 그 강한 터치, 약간 어두운 색감, 그게 좋았어.
어, 어. 아, 그랬나요?
어두운 게 왜 더 좋아요? 어두운 게 싫지.
아니야, 그래도 초록색을 많이 사용하고,
초록색이 아니지, 시커먼 색이지.
<laughs>
아니야,
짙은 청색.
자, 오늘 인터뷰 종료하겠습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